안녕하세요. 과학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은요, 사단원 식물의 구조와 기능 알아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식물 이루는 세포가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해보고 뿌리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되셨죠? 우선은 식물 세포부터 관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식물 세포는 가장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 부분 있죠? 세포 벽과 세포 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 핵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이는 요거 점점점 하나씩 찍혀 있죠. 이게 바로 핵입니다. 염색약에 의해서 염색되어서 보이는 핵 관찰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런 핵은 어떤 역할을 하는 어떤 중요한 부분일까 살펴보시면 핵은요, 생명활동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각종 유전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왜 엄마 아빠를 우리가 닮잖아요. 부모 세대를 아이들이 닮는 것, 이게 바로 유전정보 때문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 핵 안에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다음 세포막 같은 경우는 세포의 내부와 외부, 세포 안과 밖을 드나드는 물질의 출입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질이 들어왔다 나갔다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이고요. 세포벽은 식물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러한 세포벽 같은 경우는 세포를 보호합니다. 벽이잖아요. 튼튼한 벽을 세워서 세포를 보호해주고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배우는 과정에서 요 정도는 꼭 알아두셔야 한다. 잊지 마시고요. 자, 이러한 식물 세포를 지금 얘기하면서 선생님이 세포벽 같은 경우는 식물의 독특한 구조입니다. 식물만 가지고 있어요 라고 살짝 얘기했는데요. 식물세포와 동물세포가 차이가 있어요. 살짝의 차이가 있어요. 물론 공통점도 있겠죠. 먼저 공통점부터 살펴보시면 핵과 세포막은 똑같이 있어요. 핵과 세포막 똑같이 있고 크기는 너무 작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도요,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봐도 세포를 볼 수는 없잖아요. 너무너무 작아요. 그래서 맨눈 관찰은 어렵고요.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 식물 세포에는 세포벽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물 세포에는 세포벽이 없어요. 자, 이 차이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는 게 좋겠죠. 중요하니까 포인트에 잡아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방금 세포라고 하는 건 뭐라고 했죠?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서 안 보여. 그래서 우리는 맨눈으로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현미경을 사용을 합니다. 지금 여기 광학 현미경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광학 현미경의 구조 당연히 기억을 하고 계셔야겠죠? 보시면 이쪽에 접안 렌즈가 있고 회전판, 조동나사, 미동나사, 그리고 대물렌즈, 재물대, 조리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접안 렌즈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양쪽 눈 대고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거기가 바로 접안 렌즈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대물 렌즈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물체를 올려놓고 볼 거거든요. 그랬을 때 여기 물체에 올려놓고 보는 부분에 있는 대물 렌즈에서 상을 확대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회전판은 이 대물 렌즈가 지금 세 개가 이렇게 매달려 있죠. 돌려가면서 대물 렌즈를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회전판이고, 조동나사, 미동나사 두 개의 나사가 있는데 조동나사는 대강의 상을 찾을 때 사용을 하고 미동나사는 정확한 초점을 맞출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재물대는 내가 관찰하려는 대상을 올려놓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조리개는 빛의 양을 조절해주는 부분입니다. 각각의 명칭과 하는 일 무엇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사용 방법 살펴보시면 회전판을 돌려서 배율이 가장 낮은 렌즈가 가운데에 오도록 합니다. 대물 렌즈 중에서 가장 배율이 낮은 거 먼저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현미경의 전원을 켜줍니다. 전원을 켠 다음 빛의 양을 조절하고 표본을 재물대 가운데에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옆에서 보면서 조동나사로 재물대를 올려서 표본과 대물렌즈 거리를 최대한 가깝게, 내 옆에서 봐야 표본에 대물렌즈가 직접 닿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닿으면 안 되니까 보면서 최대한 가깝게 해주고요. 재물대를 조동나사로 천천히 내리면서 대강의 상을 찾고 미동나사로 상이 뚜렷하게 보이도록 조절해서 저배율에서 고배율로 바꾸어가면서 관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순서, 내가 현미경을 어떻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순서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앞으로 많이 사용을 할 거니까 순서 잘 기억해 주시고 특히나 명칭과 하는 역할 무엇인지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는 뿌리, 줄기, 잎 이런 순서로 올라갈 거예요. 그랬을 때 뿌리의 기본적인 생김새를 보시면 우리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고추나 민들레의 뿌리 같은 경우는 굵고 곧은 뿌리에 가는 뿌리가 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파나 강아지 풀의 뿌리를 보면 어때요?
뭔가 할아버지 수염처럼 생겼죠. 굵기가 비슷한 뿌리가 여러 가닥으로 수염처럼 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염뿌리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요렇게 크게 나눠주는데, 그런데 이쪽에 또 한 종류의 뿌리가 나와 있죠. 보시면 무나, 고구마 뿌리 되게 많이 보셨을 거야. 왜? 우리 자주 먹잖아요. 무나, 고구마 같은 경우는 양분을 뿌리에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나와 있는 뿌리들보다 훨씬 더 굵죠. 이 굵은 부분에 양분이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맛있게 먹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뿌리의 흡수 기능을 알아볼 건데 이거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뿌리란 이렇게 생겼습니다만 딱 알면 안 돼. 뿌리가 도대체 식물에게 어떤 역할을 해주는 부분일까? 이게 중요한 거죠. 보시면 탐구를 통해 확인을 합니다. 새 뿌리가 자란 양파 한 개는 뿌리를 자르고 다른 한 개는 그대로 두기. 자, 다르게 한 조건. 뿌리가 있고 없고죠. 하나는 잘라내고 하나는 자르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뿌리가 있고 없고만 다르게 해주고 나서 크기가 같은 비커 두 개에 같은 양의 물을 담아 밑부분에 물이 닿도록 각각 올려놓고 똑같이 빛이 잘 드는 곳에 이, 삼 일 동안 놓아둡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삼 일 후에 든 두 비커에 든 물의 양을 비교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랬더니 다르게 한 조건이 뿌리를 자르지 않은 양파와 뿌리를 자른 양파의 결과 보시면 뿌리를 자르지 않은 양파 쪽은요, 물이 처음 높이는 이만큼이었는데 나중 높이가 이만큼으로 되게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이쪽 뿌리를 자른 쪽은 높이 변화가, 물 높이 변화가 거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뿌리가 물을 흡수해서 올라가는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 간단한 탐구 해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는 거 좋겠죠. 양파도 키워, 키워보고 이렇게 실험도 해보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럼 정리합니다. 뿌리의 기능, 탐구로 알아낼 기능. 뿌리는 땅속으로 쭉 뻗어서 물을 흡수하고 또 식물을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이, 더러워 지지가 아니라 식물이 뿌리를 땅속에 쭉 뻗고 있어야 쓰러지지 않고 곧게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지지하는 역할을 하고요. 뿌리털은 물을 더 잘 흡수하도록 해줍니다. 그냥 뿌리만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땅속에 있는 것보다 뿌리털, 잔털이 잔뜩 나 있어서 뿌리털들이 퍼져 있으면 좀 더 많은 곳에서 많은 양의 물을 한꺼번에 흡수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나 고구마처럼 양분을 뿌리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뿌리도 있어요. 자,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서 흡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마지막으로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식물세포에는 무엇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죠? 가장자리에? 그렇지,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그 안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핵이 있습니다. 생명활동, 여러 가지 생명활동을 하는 핵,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핵 기억해 주시고요. 뿌리는 땅속으로 뻗어서 식물을 뭘 해주죠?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그리고 뿌리털은 물을 조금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해준다 라고 배웠죠? 자, 여기까지 정리 맞춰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